오늘은 평수 상관없이 분양가 대비 가장 큰 마피를 보이고 있는 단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당시 대구의 경우 할인 분양과 외제차를 제공하고 심지어 1+1을 통하여 물량 털어내기를 시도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할인 단지들의 이름을 살펴보면 지금은 분양가 대비 수억 원이나 높은 수준의 시세를 형성 중입니다. 역사는 반복되듯이 2020년 상승장에서 생겼던 거품이 최근 꺼지면서 할인 분양도 많이 나왔고 거품이 꼈던 시기에 분양한 단지들은 고분양가였음에도 완판 행진을 이어나갔고 지금은 마피가 1억 이상인 곳들이 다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미분양의 무덤이라는 오명을 쓰고 있는 대구광역시이지만 분양만 하면 완판이 되고 청약 최고 경쟁률을 쓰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건설사가 매입해두었던 토지들에는 아파트가 지어지기 시작하고 재개발, 재건축을 앞두고 있던 단지들도 주변 아파트 시세가 올라가자 사업성이 좋아지기 시작하니 시행 예정이던 여러 분양 단지들은 경쟁하듯이 사업 승인 신청을 하였고 대구시는 승인을 해주었습니다. 무분별한 공급으로 인하여 대구시 조례 개정안이 통과되었으나 주민들의 반발로 6개월 연기되며 현재는 용적률이 400%까지 낮아졌으나 2021년 5월 이전까지 무더기 승인, 통과되며 지금의 사태에 이르렀습니다. 결국 지금은 당시 완판되었던 분양 물량들의 분양자들이 잔금 마련을 못하면서 마피 1억 원이 넘는 매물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불어 수성구는 대구 내에서 가장 선호되는 입지 중 하나로 지난 부동산 상승장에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으며 대구 다른 구와의 격차를 점점 벌려나갔습니다. 그런데 너무 높은 분양가로 분양을 하여 역시나 상당한 수준의 마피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대구 수성구는 다른 구와 달리 2017년부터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어 청약 조건이 까다로웠으나 그럼에도 너도나도 청약을 받기를 희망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높은 시세를 반영하여 분양한 단지들 중에 고분양가 논란에 휩싸이면서 완공된 현재까지도 미분양으로 남아있고 기존에 분양을 받은 원 분양자들은 1억 원 이상을 손해보면서까지 매물을 던지고 있지만 아직까지 거래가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위와 같은 이유로 마피 1억 원 이상, 최대 마피 2억 1천만 원까지 보이고 있는 단지들을 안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중동에 위치한 수성뷰엘리버파크입니다.
세대수는 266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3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8월 마이너스 1억 2천만원, 9월 마이너스 9,702만원, 10월 마이너스 9,702만원으로 시세는 8월 대비 2,298만원 상승, 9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마피가 1억 원에 조금 미치지 못하지만 최근까지 마피가 1억이 넘었으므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최근 1억 3천만원짜리 매물이 소진되면서 현재는 마피 9,702만원으로 분양가 6억 4,680만원, 발코니 확장비 2,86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9,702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7,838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였는데 입주 지정기간이 꽤 지났으므로 등기 여부 및 중도금 이자와 연체금이 세대마다 다를 수 있으므로 각 매물을 자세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수성 뷰엘리버파크는 대구 부동산 분위기가 상승 중이던 2019년 11월 분양하여 낮은 청약 경쟁률로 선착순 분양을 오랜 기간 실시하였던 곳입니다. 계약금만 입금하면 잔금까지 추가 금액이 없게 하는 등 혜택을 제공하였으나 입주 시점에 침체된 부동산 시장 상황에 직격탄을 맞아 마피 1억 5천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수성효성 해링턴이 당시 6억 초반까지 거래되었으므로 발코니 확장비 포함 6억 중후반대의 분양가로 분양하였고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완판까지 시켰던 단지입니다. 현재는 주변 비교 대상으로 볼 수 있는 수성효성 해링턴과 수성골드클래스가 각각 6억 1천만 원과 6억 3,500만 원까지 실거래되었으므로 거래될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대신동에 위치한 청라힐 지웰더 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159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10월부터 진행됩니다. 프리미엄은 8월 마이너스 9천만 원, 9월 마이너스 1억 1천만 원, 10월 마이너스 1억 1천만 원으로 시세는 8월 대비 2천만 원 하락, 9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32층 남향 판상형 매물로 분양가 5억 3,210만 원, 발코니 확장비 2,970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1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4억 5,180만 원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다가오자 로얄층 매물이지만 마피 폭이 상당한 수준입니다. 세대수가 적은 단지인 것을 고려하더라도 2023년 거래 건수가 5건밖에 없는데 그나마도 분양가 수준의 거래이므로 마피가 1억 원까지 가는 상황에서 직거래나 가족 간 거래를 통해 명의를 이전한 것으로 보여 실제로 중개거래가 되었는지는 의문입니다. 또한 주변 아파트 단지가 없는 점에 비해 북측의 태평로 라인은 여러 아파트 단지들이 모여있고 입지적으로 더 장점이 많은 주상복합의 입주가 줄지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태평로 라인보다 입지적 아쉬움이 있는 청라힐 지웰더 센트로는 마피가 1억 원에 이르고 있으나 실질적으로 거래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 이유는 당장 대안이 될 수 있는 단지로는 더욱 대단지이며 즉시 입주 가능한 대구역 오페라 W가 마피 1천만원 수준으로 총 매매가는 4억 7천만원 수준이고 2024년부터 2025년까지 입주 가능한 아파트들의 마피 감안 시 5억 원 수준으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입지적 아쉬움과 상대적으로 대단지인 곳들이 줄지어 있다는 점이 청라힐즈웰 더 센트로의 미래가 그다지 밝지 않아 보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수성동에 위치한 더샵 수성 오클레어입니다. 세대수는 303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10월 예정입니다. 더샵 수성 오클레어는 수성구 거품이 많이 꼈던 시기인 2021년 8월 주변 시세를 반영하여 고분양가에 청약을 진행하였습니다. 분위기가 식어갈 때쯤이었으므로 아직 일부 세대는 미분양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수성구에 끼어있던 거품을 인지하지 못하고 상당히 많이 계약되어 지금은 12세대만 미분양입니다. 청약 당시 경쟁률은 84타입은 180세대 모집에 총 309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은 1.71대 1을 기록하였으나 2순위 접수와 선착순 분양으로 꽤 많은 물량을 소진시켰습니다. 한때 마피 1억 8천만원짜리 매물이 나올 정도로 많이 하락했습니다. 프리미엄은 8월 마이너스 1억 2천만원, 9월 마이너스 1억 2,500만원, 10월 마이너스 1억 4천만원으로 시세는 8월 대비 2천만원, 9월 대비 1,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4동 2층 남동향 84B타입 매물이 분양가 7억 5,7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6억 4,700만원입니다. 수성동과 중동의 경계에 있는 단지로 청약 당시인 2021년 7월에는 인근의 수성효성 해링턴이 KB시세 기준으로 8억 5천만원 수준이었으므로 8억 원 수준의 분양가는 다소 비싸다는 의견은 있었으나 주변 시세를 고려하면 승인나기에는 무리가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분위기가 침체되면서 수성효성 해링턴이 2023년에는 4억 8천만원까지 폭락하였고 더샵 수성 오클레어가 더욱 비싸 보이게 되었습니다. 물론 현재는 수성효성 해링턴이 중고층의 경우 6억 원까지 시세를 회복하였으나 아직 더샵 수성 오클레어 실거래가 뜸한 것을 보면 마피 1억 4천만 원을 고려하더라도 실수요자의 선택을 받고 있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힐스테이트 죽전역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 392세대인 단지이고 2022년 9월 입주하였으나 너무 높은 분양가의 대형 평형 매물이라 마피 2억 1천만 원에도 아직 주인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죽전역 더 퍼스트는 죽전네거리 인근에 위치하여 중심 상업지역에 지어지는 주상복합 단지입니다. 주변은 주상복합으로 빼곡하게 채워진 동네입니다. 좁은 부지에 40층 이상의 아파트만 10개 단지 정도가 모여 있으며 아직 입주가 끝나지 않은 상황으로 시세 하락의 가능성이 있는 곳입니다. 2019년 5월 분양 당시 2세대 모집에 7명이 접수하여 3.5대 1의 경쟁률을 보였으며 계약된 것으로 보입니다. 입주 시점에 마피 2억 원에 나왔다가 사라졌으나 결국 다시 매물로 나왔는데 1,000만 원 더 하락한 금액이지만 여전히 비싸 보입니다. 101동 37층 동향 114B타입 펜트하우스 매물로 분양가 15억 5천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13억 5천만 원입니다. 분양가 15억 5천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억 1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13억 4천만 원입니다. 죽전네거리 주변 주상복합 단지들이 워낙 많이 입주하여 시세 하락이 이어지자 펜트하우스의 가격은 더욱 비싸 보이게 되었습니다. 죽전네거리에는 앞으로 계속 입주가 예정되어 있어 시세 상승은 어렵지 않을까 예상되지만 많은 세대가 새롭게 입주해 왔으므로 주거 여건은 한 단계 발전되리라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대구 마피 1억 원 이상, 최대 마피 2억 1천만 원인 4개 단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수성규 리버파크의 경우 마피가 1억 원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입주 지정기간이 완료되어 등기 후 매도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중도금 대출이자를 분담하지 않아도 되는 물건이므로 실질적인 마피는 1억 원이 넘는 상태였습니다. 한편 10월 말부터 입주를 시작하는 수성더샵 오클레어는 마피가 1억 4천만 원까지 나오면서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마피 1억 원이 넘는 매물만 5개가 넘어서 추가 하락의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청라힐 지웰더 센트로는 분양가 대비 가장 마피가 큰 단지였습니다. 분양가보다 무려 20%나 하락한 상태로 매도하려는 매물이 로얄층 매물인데 이마저도 수개월째 매도되지 않는 모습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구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게 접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